네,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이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우리 이 이수페타시스가 바로 어제 일어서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보합적으로 이게 추세를 깨는 모습, 이십일선을 터치를 하고 나서 그 위로 우뚝 솟으면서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에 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종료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아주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을 쭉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한번 체크가 들어가야 된다. 이 이수페타시스는 이 엄청나게 끌고 간다, 뭐 이런 제한적이긴 했습니다만 특이점을 하나가 있었죠. 정말 잘 올라가던 그런 종목이 방산과 조선주가 밀려 내려가면서 기술주들이 상승을 좀 눈에 띄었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몇 프로 올라갔나라고 체크를 해보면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으로, 물론 아래 꼬리를 달고 있지만 어제 무려 이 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더 눌러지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우뚝 솟아서 십일선을 걸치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계속 상승해서 올라지고 있고 십구만 구천칠백 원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매도하는 척 하면서 다시 아래꼬리 길게 쭉 빼면서 다시 끌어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 이어서도 이 이수페타시스 제가 딱 하나만 놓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엠엘비죠. 네, 이게 그 제가 이 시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코스피 시즌 조선 방산과 반도체입니다. 네, 조선, 조선이랑 뭐 방산이 올라가면 반도체가 떨어지고 반도체가 올라가면 조선 방산이 떨어지고 요런 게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 이수페타시스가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뭡니까? 기판이죠. 엠엘비. 피씨비예요. 피씨비. 자, 이런 부분에서 상승세가 오늘 좀 눈에 좀 띄고 있는 부분인 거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까지 같이 체크가 들어가야 되는 거다. 그래서 섹터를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예, 그래서 반도체 재료 부품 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피씨비, 엠엘비에 관해서 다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이 이수페타시스 제가 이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에서 이수페타시스 딱 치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쭈루룩 나오고 이 유상증자뿐만 아니라 증시 일정까지 같이 체크를 해드리면서 작년부터 꾸준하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이 치-, 추세를 깼다가 다시 한 번 더 반등하는 모습, 강력한 매수 구간에 대해서 화살표가 되어 있죠. 이 강력 매수라고 체크가 들어가 있는 화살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제가 이 수식도 같이 드릴 건데, 이 수식 같은 경우에는 신호 검색에서 여기 사용자 검색, 제가 여기 강력 매수를 넣어놨습니다. 이 강력 매수를 넣어놓으면은 어느 정도 반등하기 전에 화살표가 지금 딱딱딱딱 집히죠.
그래서 지금도 반등을 할 수 있고 다시 한 번 더 잡아갈 수 있는 화살표가 신호가 잡혔다라는 거예요. 이거 제가 임의로 그린 거 아니에요. 완벽하게 제가 수식을 넣어놨으니까 요거 여러분들께 그냥 공짜로 드릴 거예요. 단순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백 퍼센트 공짜로 드릴 거니까 이수페타시스 지금에 멈추지 않고 오만 원, 십만 원 이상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과연 있을까? 브리핑 다 해놨습니다. 그냥 받아만 가세요. 그리고 댓글만 남겨놓고 지금 엠에이씨디 지표를 놓고 봤을 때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 그런 신호가 나와졌죠. 그래서 거래량 없이 깔리는 가운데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힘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요때의 그림, 근데 이미 회사가 다 되고 요때의 매물들이 이미 해소가 다 되고 다시 한 번 더 매물들이 다시 한 번 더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 특히나 이 지금 기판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실적이 다 굉장히 좋게 나왔다라는 거, 이런 좋은 장점의 이슈, 호재의 이슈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우리는 실시간 타점 공략을 해야겠죠. 그래서 실시간 타점 공략할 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 타점 공략까지 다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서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추세 같은 경우에도 이 사만 원 넘어가는 구간, 바로 이쪽이죠. 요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어느 정도 담아가도 괜찮은 구간이다. 정확한 타점 올라가고, 하지만 이게 close가 되는 하락의 시작점에 대해서 우리가 주차가 되어 있는 부분인 거고, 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 갇혀 있다가 오늘 하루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거래량 없고 엠에이씨디도 그렇고, 자, 이런 구간들이 만들어질 거라는 거, 그 다음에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오늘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에 대해서 흐름에 대해서 체크까지 들어가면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조선, 방산 빼면 안 돼요. 예, 빼면 안 됩니다. 섹터별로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꾸준하게 나의 관념을 꾹 지켜가, 지켜가면서 올라가면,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것만큼 잡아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우리가 이 이수페타시스는 빼놓을 수가 없고 엠엘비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유리기판 쪽으로 집중되어 있을 때 이수페타시스의 기술력까지 같이 보태진다라고 하면 시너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전문가들이 이미 다 알아요. 기술하는 그 연구원들이 이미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어차피 공짜잖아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에 들어오세요. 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 제목 요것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링크 보이시죠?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정보라고 세팅이 됩니다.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딱 터치 세 번만 하시면 돼요. 제목 터치, 링크 터치, 전송 터치. 그럼 저랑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가 있죠. 입장 링크 터치를 하시면 입장 요청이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공짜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자동으로 세팅돼요. 너무 편하죠? 나중에 해야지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요 제목 터치, 제목 터치, 그리고 링크 터치, 전송 버튼 터치 딱 세 번만 터치하시고 계속해서 보도록 할 텐데, 우리가 이번에 잡아먹어야 될 종목들 이번에 집중되어 있는 게 전 세계적으로 이 에이아이는 빼놓을 수가 없죠. 지금 우주에 쏘아 붙인 그 망원경도 요게 필요해요. 소프트웨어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람 인체에서 들어가고 있는 거 지금 많이들 필요하는 부분인 거고, 특히나 에이아이 새로운 섹터가 계속해서 개발해가지고 계속해서 뛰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제가 준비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때 여러분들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종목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와이티엔 뉴스 보셨나요? 에이아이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어, 단기 수익이 아니라 음, 좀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십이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십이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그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에이아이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기, 저희는 기대감만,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도 넘게 백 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 퍼센트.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에이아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일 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 보고요. 두 달이 저-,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삼 점 오 개월? 오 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장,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삼십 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칠백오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십 년 전입니다. 백이십팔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 사상 첫, 이게 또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에, 이번에는 로봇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작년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어, 엊그저께 또 와이티엔에서 이 뉴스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이신 거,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와이티엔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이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어, 외신에 따르면은 brain bridge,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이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도수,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이천이십오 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